다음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주말에 전해철 의원이 박지현한테 기회를 줘야 된다. 뭔 기회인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팬덤의 정책적 활용은 절대 안 된다. 이렇게 인터뷰를 하나 했더라고. 박지현한테 기회를 줘야 된다. 그러면 이제 그 내용 중에 어떤 게 있냐면은 팬덤의 긍정적 이야기를 하기에는 너무 심하다. 다짜고짜 하는 욕설 전화, 엄청난 수의 같은 욕설이 담긴 문자, 은어를 써서 폄훼하는 것은 팬덤 정치의 어떤 기준에 맞는 것이 아니고 그 자체로 인격을 침해하는 것이다 하면서 마치 본인이 욕설 문자나 전화 등이 엄청 피해를 받았다 이런 식의 맥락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거 보고 바로 설문을 한번 해봤습니다. 정말로 그렇게 문자를 많이 보낼까? 지금 이제 방송 전에 이거 갖고 온 거라서 새날을 보고 계시는 분들 상당수 지금 한 오 점 칠팔만 명 정도 투표를 한 거거든요. 문자 자체를 보내본 적이 없다. 칠십팔 퍼센트. 문자를 보낸 적은 있으나 욕설은 아니었다. 십육 퍼센트. 이것만 합쳐도 뭐 얼마예요? 거의 구십 퍼센트가 넘어가잖아요.
예.
네. 욕설 문자를 보낸 적이 한두 번 있다. 삼 퍼센트. 화가 나서 욕설로 주로 보낸다. 한 이 퍼센트.
<laughs> 아우, 뜨거운 아저씨들.
기타가 일 퍼센트 정도니까 실제로는 많은 분들이 그렇게 욕설 문자를 많이 보내진 않는 걸로.
근데 욕설 문자를 막상 쓰려면 이게 내 번호를 그 사람한테 보내는 거기 때문에 욕설 문자를 잘 안 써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되니까. 그쵸. 음.
처음에는 화가 나서 욕으로 시작했다가 결국엔 지우고 고운말을 쓰게 되죠.
지워.
전해철 의원님, 내가 궁금해서 그러는데 혹시 똥파리들 전성시대에 의원님 힘내세요 했던 번호랑 같은 번호가 있는지 한번 보세요.
<laughs>
<laughs> 난 그, 나는 그런 가능성이 있다고 봐.
아, 저도 충분히 의심스럽습니다.
아,
네. 그리고 그런 욕설, 일부러 욕설로 본, 어, 이재명 지지자인 것처럼 보낸 사람들도 상당수 될 거라고 생각하고, 저는 전해철 의원이 똥파리들이 그지랄 할 때도 이런 얘기 했으면 진정성을 받아주겠어요.
음.
그런데 본인이 전해철이 항상 똥파리의 뒷배다라는 의심을 사고 있는 그런 생각이 팽배한 이 상황에서 전해철이 이런 말을 한다면 이게 진정성이
음.
이제 그런 얘기가 돌죠.
먹히겠습니까?
이낙연 뒤에 전해철이 있다.
음.
이런 정도로. 그러니까 민주당의 이재명 지지층이 나한테 욕설 문자 많이 보내니까 이 핵심 아니에요. 근데 이, 이 핵심은 뭘로 작동을 하냐면 팬덤 정치의 폐해로 프레임화 시켜서 이걸 그대로 받고 있는 게 지금 박지현인데, 박지현의 주장은 뭐냐면요. 팬덤의 폐해가 크니 당원 투표 비율을 줄이고 당원 투표 비율을 줄이고 여론조사를 확대하자 이거예요. 우리는 지금 당원 비중을 높이자고 주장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당원 비, 투표 비율을 줄이고 여론조사를 확대하자 주장인 거예요. 팬덤이 너무 심하니.
그러면 이제 그 뭐 권리당원 이런 제도 다 없애고, 그러니까 당원 오십 퍼센트, 여론조사 오십 퍼센트 이렇게 가면 되겠네요. 예, 그래, 그렇게 합시다.
니들끼리 뽑아 그럴 거면.
예.
아니 전해철 의원의 이름을 우리가 어떻게 알았습니까? 팬덤 정치 때문에 알게 된 거 아니에요? 전해철 누가 알았어? 신해철은 알았지.
<laughs> 그러니까 똥파리들이랑 군고구마 같이 구워 먹었다는 이야기로 처음 들었겠죠.
그러니까요. 본인도 본인 인지도를 똥파리에 의해서 키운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제 와서 이재명은 나가지 말고 박지현은 나가고 본인이 뭐 심판입니까?
당원 투표의 비율을 줄이고 여론조사를 확대하자. 일간 그럴듯하긴 해요. 주장은 그런데 팬덤을 줄이기 위해서 이제 이런 식의 주장을 하는 거 아닙니까? 자막이 안 나오네. 자, 어쨌건 이런 상황이 좀 벌어지고 있어갖고 당원 투표 비율이라는 게 이거 있잖아요. 대선 후보를 뽑을 때는 국민 비율을 높이고 당대표를 뽑을 때는 당원 비율을 높이고가 방향성이어야 되는데 이걸 교묘하게 섞어놓은 거야.
음. 예.
당원 투표의 비율을 줄이고 여론조사를 확대하자 이런 주장. 여론조사를 확대하자는 주장은 어느 정도? 왜냐하면 민주당의 지금 비중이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요거 확대하자는 거에 좀 동감하는데 당원 비중 줄이자는 거는 동감할 수가 없다.
아니, 그러니까 저는 저런 주장이 참 이렇게 설득력이 떨어진다고 느끼는 게, 박지현이라는 사람 자체가 당비를 몇 번 냈을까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민주당의 역사에 대해서 잘 아느냐 모르느냐 뭐 이런, 이런 거 따지기 시작하면 결국엔 또 꼰대 또 이야기로 가니까, 최소한 그러니까 삼월 구일 대선 끝난 이후에 이 민주당에 가입했던 지금 민주당원, 당비를 납부하고 있는 민주당원하고 비교했을 때 박지현은 얼마나 더 오랫동안 당원이었느냐, 이 민주당의 그 당 시스템에 대해서 얼마만큼 이야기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느냐 물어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직 박지현 씨는 배워야 한다고요.
그러,
민주당이 어떤 당인지, 민주당이 지금까지 어떤 고난의 세월을 거쳐서 여기까지 왔는지에 대해서 그걸 먼저 공부한 다음에 민주당이 이런 식으로 나, 이렇게 나가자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지. 아무것도 기여한 것도 없고 아는 것도 없는 사람이 무슨 자격으로 그런 이야기를 합니까?
그러니까 근데 박지현이 이준석을 벤치마킹하기 시작했습니다. 당대표 도전을 <laughs> 미치겠다.
아이고야.
박지현 팔월 전당대회 출마, 민주당 당대표 도전. 우리 말이 맞았잖아요. 최고위원 아니니까 당대표래요 했던 그 이야기가 마, 맞는 거죠.
아, 이준석은 최소한 십 년 가까이 국민의힘 그쪽 당원 자격으로 방송활동을 해왔잖아요. 자기 정치를 했던 사람이에요. 자기 정치를 했던 그 이력과 지분으로 당내에서 세력을 만들어가지고 당대표가 된 거지. 뜬금없이 갑자기 들어와서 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아 그러니까 이게 뭐랄까요.
그러니까 비대위원장을 낙하산으로 한번 해봤는데 너무 잘하더라 했다면 모를까, 분위기가. 당원들한테 전혀 지지를 못 받고 있는 사람이잖아요. 아주 일부를 제외하고는. 실제로 보면 지금 박지현을 가스라이팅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게 일반적인 여론이고, 박지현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해봐야 민주당 결의라기보다는 오히려 페미에 가까운 그 세력이 한 뭐 일부 몇백 명이 지지할 수는 있는데, 그 알량한 요런 지명도를 갖고 난 당대표 나갈게 하면서 이재명 의원한테도 양해를 구했다는, 아 대체 마, 마치 박지현이 이재명 의원의 무슨 경쟁자라도 되느냐.
음.
나 웃기지 않습니까 그게?
그렇죠. 이제 박지현 씨 이제 당대표 출마해보세요. 그게 쉬운 건지. 그게 돈의 문제로도 힘들고, 그게 당대표 선거 운동을 하는 것 자체도 내 의지만 가지고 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누가 다 대준다고 했겠죠.
나는 아닌데?
예를 들면 뭐 이게 지금 등록비가 오백만 원이라고 해요. 이제 이후에 이제 정, 정, 본격적으로 이제 들어가면 당대표 같은 경우에는 구천만 원이라고 합니다.
예.
근데 지금 오백만 원을 내는 것도 이 사람 지금 본인 백수잖아요. 오백만 원을 내는 것, 내는 것 플러스 조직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아빠 찬스가 있잖아.
음. 제가 그 얘기 하는 거예요.
아, 그런 거야.
그러니까 뭐, 뭐 어떤 뭐 국회의원과의 관계 이런 거는 다 빼고 본인의 지금 뒷 배경으로만 봤을 때 이 사람은 우리가 검증할 수 있는 방법으로 검증되어 있는 게 아무것도
아.
아무것도 없어.
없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그러니까 검증된 것도 아무것도 없지만 박지현이가 외치고 있는 게 뭐냐면 강성 팬덤 정치 청산하고 처럼회 해체하고 오팔육 용퇴하고 최강욱 엄벌하고 우리가 원하는지 않는 거를 지금 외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박지현이가 저는 우리 사람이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이 조금도 없죠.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놀랐던 게 그 아빠 찬스 이야기 하니까 생각나는데, 그러니까 그 대선 캠페인 중에 여성가족부가 해체되면 미혼모인 우리 언니 당장의 밥줄이 끊어진다면서 막 울었잖아요.
음.
저 진짜 언니라고 생각했어요. 그 사람이.
아, 어, 어.
근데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어, 다른 사람의 이야기.
예, 예. 근데 정, 너무 자기 이야기처럼 또, 예, 우- 정말 글썽이면서 이야기를 하니까 저는 정말 믿었거든요.
연기까지 하는 거예요.
아, 진짜 언니가 그런 미혼모로서 어려움을 겪고 있구나. 정말 자기 일처럼 이렇게 겪고 있구나라고 생각했는데, 결국엔 알고 보니까는 좀 부유한 가정에서, 예, 부유한 가정에서 자란 그 고운 소녀더라고요.
매우 부유한.
그치, 그건 소녀지.
예.
자, 그 과정에서 지금 요즘에 그 여론들, 언론들 보면은 이재명 당대표 나오는 걸 반대하는 기사만 나오잖아요. 누구누구를 만났더니 당대표 반대했다, 뭐 이런 소리인데.
정신적 지주가 있죠. 이쪽 진영에. 이해찬 전 대표인데 이해찬 전 대표가 한 말입니다. 최근에 이, 민주당 당대표 돼야 할 사람이 이재명밖에 더 있냐.
네.
이야,
게임 끝.
근데 저거는 이해찬 대표만 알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상식을 갖고 있는 민주당원이라면 다 아는 거 아닙니까?
아, 근데 이해찬 대표가 이걸 방점을 찍어준 거지.
예.
천군 만마를 얻은 것 같네요.
음.
그러니까 지금 저 봉화에서는 문재인 대통령이 세자책봉 딱 하고,
<laughs>
네.
제자책봉.
그리고
세자책봉을 딱 하고 지금 그 저 우리 쪽, 우리 쪽 진영의 영상이신 분이 이재명은 나와야 된다 이렇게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음.
그때 헌화도 이해찬 전 대표님이랑 같은 라인에서 이재명 의원님이 했잖아요. Game over.
음. 그러니까 이, 이런 분위기라는 걸 알려드리고 싶고요. 이재명 의원이 이제 아마 이번 주에 당대표 도전하는 것을 결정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좀 더 미뤄질 거다. 이 등록하는 기간이 있잖아요. 이 시간을 좀 많이 끌 거다. 이런 측면이 있는데 당대표 출마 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듯이 보여요. 더구나 이해찬 대표의 말은 굉장히 중요하게 작동을 하는 거죠. 대안 없이 허수아비 같은 이제 뭐 칠, 구 세대의 국회의원 뭐 이렇게 세운들 당이 바뀌겠냐고. 실제로 힘을 가진 사람이 민주당을 개혁해내는 것밖에 없잖아요.
음.
민주당을 보수화시키면 민주당이 살아난답니까? 최소한 다음 총선에 이겨야 되잖아요. 그럼 민주당은 지지층의 지지를 득해야 되는 건데 그거 할 수 있는 사람이 이재명밖에 더 있냐고.
음.
지금 최근에 저희 그 엠에스 도스 프로그램에서도 나온 이야기인데 꼭 봐주세요. 목요일 저녁에 합니다. 근데 여기에 박지현 뒤에 특정 청년들이 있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근데 그 청년들 이야기를 제가 하나, 한두 달 전부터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듣기에는 이게 좀 아직 논리적으로 비약적인 면이 많아서 계속 못 믿었었거든요.
음.
근데 그날 확실하게 이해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런 특정 청년들이 왜 이재명을 싫어하고 왜 최강욱한테 이렇게 하는지가 남자라서 오팔육이라서 딱 이게 세워진 상태에서 박지현의 그 입장, 그러니까 페이스북 같은데 글도 다 거쳐서 손을 거쳐서 나온다는 거예요.
음.
그러면 이거는 심각한 겁니다. 그 청년 세대들이 우리가 원하는 청년은 뭐 칠십 년대에서 구십 년대 학번 이렇게 뭐 물리적인 걸로 기준을 나눠서 하는 게 아니라 사실 경험에서 아니면은 기여도에서 이런 거에서 우리가 오팔육을 존경하는 것처럼 거기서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를 갖다가 내가 어, 정치하는 형님들하고 술 좀 마셔보니까 이제는 오팔육 다음에 우리야 해가지고 지금 달라붙어 있다는 건 이게 지지자들한테 어필되면 어필될수록 용서받지 못할 일이에요.
그러니까 재밌는 지점이 그렇게 이제 청년 저- 이야기를 하는 청년들한테 마이크를 딱 들이대고 어떤 사람이 청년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물어보면 아, 청년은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니라 마인드, 태도, <laughs> 지향이 중요하다. 뭐 나이가 육십이어도 어, 젊은 청년이 있을 수 있고 나이가 스물이어도 그러니까 꼰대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막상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의 행동을 보면 나이 스물아홉이 넘어가면 다 꼰대라고 그냥 <laughs> 질러버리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 기사를 한번 찾아서 꼼꼼하게 보세요. 박지현 당대표 출마한다는 그 단독 기사가 있습니다. 거기에 실명이 거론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일종의 이제 아까 말한 가스라이팅.
네.
뭘 잘 모르는데 네가 유명해졌으니까 네가 당대표 나가봐. 우리가 도와줄게 이런 건데 그 청년들한테 한마디만 할게요. 청년인지 뱀인지. 민심을 얻지 않는 자가 어떻게 무슨 혁명을 꿈꿔. 민주당 당대표가 되고 싶으면 민주당 당대, 민주당 당원들의 민심을 얻어야 될 거 아니야. 그게 안 되는 자들이 언론이 키워주니까, 조중동이 키워주니까 마치 내가 이 사회 중심이로 되는 것처럼. 그러면서 그게 이제 예를 들면요, 비대위원장을 했는데 굉장히 스마트하게 잘해갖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한테 박수를 받았어. 그리고 지방선거도 꽤 유능하게 잘 치러서 이 사람 당대표 한번 시켜볼까 하는 민심이라면 이럴 수 있는 건데 아니라는 게 드러났잖아요. 깜냥이 안 되는 거.
그러니까 어떤 당원들은 박지현 중심으로 뭉치는 그 세력들을 보면서 뭔가 민주당이 정의당화 되어가는 거 아닌가 하는 걱정도 합니다.
실제, 어.
이게 무슨 뜻이냐면 당심하고 상관없이 자신들만의 세력 이해관계를 중심으로 계속 진행을 시키고 있는 거 아닙니까?
맞아요. 못된 것부터 배운 거예요.
음, 예.
예.
그 과정에 저번에 그 안민석 의원이 그 팔월달 전당대회 룰 관련해 갖고 대의원 특권을 좀 불사르자 뭐 이런 식의 주장을 했던 그 내용이 이런 거거든요. 당은 이렇게 바꿔야 돼. 국민의힘도 했는데 민주당은 왜 못합니까? 이준석을 배출한 국민의힘보다 혁신을 못하면 희망이 없습니다. 일. 대의원제도 폐지. 일 당원 일 투표 보장. 이. 밀실 공천 중단, 컷오프 방식 쇄신. 삼. 계파정치 청산. 뭐 요런 것들로 민주당이 이렇게 그 바꿔야 되는데 지금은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뭐예요? 뭘 어떻게 바꾸자가 아니라 이재명 나오지 마. 이재명 나오지 마. 이재명만 나라 걱정하고 있잖아. 경제 걱정.
음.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전해철이고 누구고 간에 경제가 어렵다는 이야기를 언론에서 볼 수 있었으면요. 민주당한테 지지 조금 돌아오거든요. 민주당 사람 정신 차렸다고?
음.
이건 뭐 메시지 하나하나가 이재명 나오지 마밖에 없는데 이런 기득권들 내려놓을 생각을 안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준석이 당대표 됐던 그때 당대표 후보로 열 몇 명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막 후보들끼리 일 차 토론, 이 차 토론 나눠서 하고 막 그랬잖아요. 그때는 참 비웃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사과드립니다.
네.
그렇게 해야 되는 거네.
자, 어, 일 부 여기까지 마치고요.